아, 비중 모르겠으면 그냥 비중 똑같이 하세요. 스윙 포지션에서 백만 원 할 거면 똑같이 백만 원 하고, 단타 포지션에 똑같이 십만 원 할 거면 십만 원 똑같이 하세요. 못 맞춥니다, 여러분들. 더 갈 수 있는 종목의 비중 높이고, 그건 나중에, 나중에 실력 좋아지시면 그때 하시고, 초보 여러분들은 비중을 똑같이 하셔야 된다. 그렇게 해서 평단가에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허투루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그냥 장동매매 잡아놓고 쳐다도 안 보고 뭐 몇 종목을 잡아서 중장기 때리는 장동매매, 주식의 주자도 모르고 그냥 추천만 받아가지고 처박아 놓고 매매하는 완전 옛날 스타일이죠. 현재 시점에서는 에이치티에스기, 엠티에스기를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나 손쉽게 피씨 또는 휴대폰만 있어도 주식을 사고 팔기를 할 수가 있게 된 시기예요. 이런 시기에서 장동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요즘처럼 꾸준하게 매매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확인하고 갖고 가고 한 종목만 가져갈 수 없는 시기. 왜? 여러 종목을 많이 보게 되기 때문에 한 종목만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이면 이십 종목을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토탈 뭐 하루에 한 종목씩 모아서 스무 종목을 했다. 이 스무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은 뭐 비중이 십 퍼센트, 어떤 종목은 비중이 일 퍼센트. 그러면 이 싸움이 굉장히 어려워져요. 왜? 내가 스무 종목을 초이스했는데 그 종목군에서 비중을 더 많이 잡아야 될 종목과 비중을 적게 잡을 수 있는 종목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야 되거든. 그럼 이게 또 어디서 어떻게 또 꼬여버리게 되냐면, 이렇게 스무 개의 종목이 나온 것 중에 한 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비중의 종목이 수익권이 뭐 한 십오 퍼센트 나왔어요. 오, 완전 나이스죠. 근데 반면 이 종목의 비중을 뭐 이십 퍼센트를 담았는데 얘가 손실률 마이너스 또 십오 퍼센트 나왔어요. 손해죠. 나머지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보합권이다. 그럼 결론적으로 실패하는 계좌가 돼버리는 거죠. 뼈 빠지게 고생하고 비중 분할에서 실패해서 손실을 보아버린다. 비중 조절을 완전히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초보 기간 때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더 넣어야 되는 종목과 넣지 않아야 되는 종목을 구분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왜? 타점 몰라요? 테마 몰라요? 시간적 분석 안 돼요. 한마디로 이게 타점이 안 작아가지고 초보들 보면 맨날 고점에 들어갑니다. 볼린저 밴드 고점 부위에서 타점을 잡아놓고 있어. 그래가지고 단타 치다가 물려갖고 스윙으로 전환시키고 있죠. 그리고 또 초보들은 대부분 테마 매매를 하는데 테마를 맨날 뉴스 매매로 합니다. 아까 뭐에서 조심하라 그랬어요? 쿠팡 관련 주제가 조심하라 그랬죠. 케이씨티씨, 케이티에이치, 동방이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쿠팡주 계속 갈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가면 이미 쿠팡 관련 종목들은 장 이슈를 받았고 뉴스에서 계속해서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뉴스 매매, 단기권 이슈 매매가 되어버리는 거죠. 굉장히 높은 자리에서 타점을 결과론적으로 잡고 이만 원 가자! 이러고 막 그럽니다. 혼자서.
그리고 시간적 분석에서도 초보분들이 큰 비중에서 크게 물리는 통상적인 흐름들을 보면 볼밴 상단 돌파 매매라든지 이런 식이기 때문에 길어봐야 오일선 매매 정도를 해야 되는데 오일선 다 깨졌는데도 안 팔아. 또는 볼밴 상단 라인 돌파 라인 보고 들어갔는데 볼밴 상단 꺾였는데 안 팔아. 왜? 보통 초보분들은 어떻다고? 욕심이 너무 과도해서 동방, 케이티에이치, 케이씨티씨 뭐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계속 가라라고 혼자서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좀 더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방법이 없나요? 아니요, 있죠. 보유선 대응. 이전 기법 강의편에서 보유선 대응에 대한 설명도 간략하게 해드렸었습니다. 이긴 자리에서만 지켜보면서 돌파 영역에서 수익권 대응을 하는 거예요. 초보분들은 처음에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어느 종목이 비중이 높아져서 수익을 많이 냈구나, 수익을 적게 냈구나, 이거는 추후에 나중에 문제고, 제대로 된 매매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공부 과정에서 내가 수익이 나는 매매를 제대로 하고 있구나, 이거를 검증한다 생각하고 검증 구간에서 무리해서 비중이 높은 거를 무조건 홀딩한다거나 비중이 낮은 거를 과도하게 너무 길게 늘어져 가지고 무조건 갖고 가는 형식의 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비중 분할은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달 동안 몇 종목을 스윙을 할 것이냐를 미리 유추해서 예상 종목 군수를 정해 두어라. 그러면 한 달에 삼십 종목을 계속 두 달, 석 달까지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수익권 나오는 게 있으면 그때그때 챙겨야겠죠. 자를 거 있으면 또 자르고 그 다음날 다시 또 신규 종목들 스윙 관점에서 또 잡아서 추가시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되 일 개월 동안 매매일수 이십 일 동안 토탈 몇 종목을 할 건지에 대한 예상을 잡아라. 그럼 삼십 종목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한 다섯 종목까지는 넣어줄 수 있겠죠. 스물다섯 종목에서 많으면 서른다섯 종목까지 예상하면서 맥점을 잡는다. 백만 원짜리 매매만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서른다섯 종목 잡게 되면은 삼천오백만 원치 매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삼천오백만 원 잡아가지고 수익 금액으로 삼백오십만 원만 만들어도 굉장히 잘하는 거죠. 뭐 긍정적으로 수익을 냈을 때 얘기인 거고, 일단 초보 때는 이 스무 종목에서 이겨서 내가 평균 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는지 예상 데이터를 뽑아봐라. 그럼 이게 조금 더 실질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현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기준으로 해서 이월달 첫 달에 스무 종목을 채웠다. 여기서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서른 종목 정도를 챙겨가고 있다. 계속해서 in, 아웃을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한 달 동안 평균 수익률의 평타가 한 삼천만 원 매매를 해서 한 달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서 월간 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내는 사람이 돼야 된다. 먼저 노력하시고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만의 타점과 공략을 생각해라. 삼 개월 동안 이렇게 해서 평균 수익률 오 퍼센트 만들어냈다. 나이스죠. 그 다음 육, 칠, 팔 하면 되고, 그 다음 구, 십, 십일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매매세를 유지하고 일 년가량 해서 처음에 삼 개월 과정 잘하고 또 삼 개월 과정 잘해가지고 그 다음 달에 조금 비중 높여서 또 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일 년 열두 달, 일 년 열두 달 정도는 이겨내고 그 다음에 이제 먹히는구나 하게 되면 스스로 종목을 보면서 아, 이 종목은 비중을 조금 더 실어도 돼? 안 돼? 라는 구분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비중을 조금 더 실을 수 있는 종목과 그렇지 않은 종목의 첫 번째는 아무래도 안정적인 종목이죠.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안정적이죠. 그리고 한 이만 원 윗자리에 있는 종목들, 각 테마군에서 이전의 대장 종목들, 그리고 여기에서 비중을 실지 말아야 되는 비중, 스윙 관점에서 동전주, 우선주, 그리고 사 년 연속 적자 기업 조건을 한 요 정도로 생각해보고 간략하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추후에 그 다음에 비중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초보분들은 비중 분할을 최대한 가능하면 같은 금액으로 살 수 있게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